23년 2월 7일 화요일 장 마감 방송 간단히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키키키윽 네.
네. 자, 일단 오늘의 가장 중요한 체크 포인트는요, 내일 아니지, 오늘부터 내일 사이에 있는, 즉 우리 시간으로 2월 8일 새벽 2시 40분에 있는 파월 의장의 연설입니다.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헤헤.
이것 때문에 모든 증시가 오늘 나스닥도 그렇고 우리나라 증시도 그렇고 모두 긴장한 상태에서 끝이 났습니다. 우리는 어제 낙폭이 좀 심했기 때문에 조금 되돌림 파동을 주면서 그냥 붙들고 끝났고요. 나스닥은요, 진짜 모든 방향이 다 가능할 정도로 진짜 절묘하게 갖다 주차해 놨습니다. 파월 연설 내용에 따라서 여기서부터 레벨업을 한 번 더 할 수 있게 되는 자리이기도 하고요. 반대로 급격하게 올라간 것을 꽤 많은 내뱉기를 할 수 있는 자리이기도 합니다. 정말 절묘한 자리에서 주차해놨다고 생각해요. 저도 이제 나스닥을 거래하는 입장에서 보는 거예요. 그냥 단순히 나스닥을 아, 미국 증시구나 이렇게 판단하는 게 아니라 저는 이 나스닥의 하루 종일 23시간의 흐름을 계속 제가 깨있을 때는 실시간으로 체크를 하고 자고 일어나서는 지나간 행적들을 계속 체크를 하면서 하는 입장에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정말 절묘합니다. 제가 이제 늘 이제 보는 나스닥 23시간 거래의 흔적이잖아요. 요거는 정말 보시면 제가 이 흐름을 보면서 얼마나 많은 고민들을 하고 있는지 느껴지실 겁니다. 선 보세요, 선. 이거 조금만 더 당겨보면 선이 대체 이거 무슨 선이야? 무슨 선이 저래? 그쵸? 라고 생각이 드실 정도로 정말 많은 라인들이 그어져 있어요. 저는 이게 그냥 이 짧게 보면 흐름이 눈에 이제 익어가지고 보는데 굉장히 복잡해 보이죠. 그 정도로 일단 나스닥에 대한 그 연결고리를 계속 이제 파악한 입장에서 보면은요, 오늘의 그 어젯밤에 갖다 놓은 이 주차 위치는 너무나 절묘한 형태라고 생각됩니다. 모든 방향이 다 5대5로 열려있는 위치예요. 자, 근데 마침 딱 파월 의장의 연설이 FOMC 끝난 지 얼마나 됐다고? 얼마나 됐다고?
이렇게 또 중요한 역할을 금방 또 하게 되었습니다. 파월 의장이 심기가 바뀌었을, 스탠스가 바뀌었을 가능성도 분명히 있는 거죠. 고용 지표가 파월 의장이 FOMC 때 얘기했던 거랑은 다른 파격적인 결과가 나왔기 때문에 분명히 거기에서 심경 변화가 있었다면 말을 바꾸겠죠. 자, 그럼 말을 바꾼다. 시장이 FOMC 때 폭등을 했단 말이죠. 급등을 했단 말이죠. 말을 바꾼다. 당연히 급락의 위험성이 분명히 있는 겁니다. 조정을 강하게 줄 가능성이 당연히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파월 의장이 뭐 그 정도까지는 내가 전에 얘기했던 스탠스 그대로 유지를 하고 좀 더 다음 것까지 좀 지켜볼 만해. 혹은 다음 주에 다다음 주에 있는 다음 주인가? 14일, 2월 14일에 예정되어 있는 CPI 결과까지는 보고 다시 한번 생각해보자. 뭐 이런 스탠스를 취한다면은 뭐 큰 타격 없이 가던 길을 갈 수가 있을 거라고 봅니다. 여기서는 파월 의장이 뭔가 애매하게 얘기하기보다는 뭐 좀 확실하게 좀 얘기해주는 역할을 할 가능성이 전 높다고 봐요. FOMC 때는 오히려 애매하게 또 얘기할까 싶었는데 뭔가 확실한 멘트를 했죠. 인플레이션이 잡히고 있다라는 걸 명확하게, 그 다음에 올해 금리 인상이 없을 거라는 것까지. 하지만 있을 가능성이 높다고 제가 계속 저는 이제 그렇게 생각한다. 항상 금리는 인하를 그렇게 하니까 갑자기 다가오는 게 금리 인하입니다. 결정이. 하여튼 그렇게 보셔서 일단 지금 요거를 앞두고 나스닥과 우리 증시는 정말 딱 모든 변화의 가능성을 다 열어둔 채 끝났고요. 외국인들이 어제 포지션 그대로 유지하는 움직임입니다만 수익 구조가 좀 더 타이트해졌어요. 321포인트 정도가 최적의 포지션이긴 한데 사실 321포인트를 가도 추가적으로 외국인들은 수익을 보는 경우는 아닙니다. 그러니까 즉 321에 주차를 하면 외국인들은 손실을 추가하지는 않아요. 즉 수익도 추가하지 않고 손실을 추가하지도 않는 범위에 주차를 하게 됩니다. 왜 그러냐? 이미 외국인들은요, 청산을 볼장을 다 봤습니다. 벌어둘 걸 다 벌어뒀기 때문이에요. 현재까지 외국인들이 130억 정도를 이미 2월 옵션에서 수익을 내고 321에다가 주차를 했을 때 특별하게 플러스도 없고 마이너스도 없는 상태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지금 이 구조를 보시면요, 살짝 조금 어설프게 내려가면 외국인들은 130억에서 마이너스를 보이게 됩니다. 좀 내줘야 돼요, 금액을 결과적으로. 그 다음에 어설프게 더 올라간다? 마찬가지로 현재 본 수익금을 좀 뱉어내야 됩니다.
이걸 뱉어내지 않으려면 폭락을 시키거나 폭등을 시켜야 돼요. 남은 이틀간. 수요일과 목요일에 폭락 혹은 폭등을 시켜야 외국인들이 이 뱉어내는 구간을 건너뛸 수가 있어요. 외국인도 생각을 하겠죠. 파월 의장 보고 결정을 해야 되겠구나. 파월 의장 발언을 보고 결정을 해야 되겠구나. 그러나 지금 외국인들도 현물 매수량이 많아가지고 쉽사리 폭락을 못 시킬 겁니다. 오늘 선물 매수량도 많고요. 또 오늘 옵션은 사실 풋옵션 매도를 오늘 아침에 오전에 많이 하면서 좀 기대를 했는데 그건 다 뱉어냈어요. 즉 준비도 어느 정도 하고 있다라는 거죠. 결국에는 외국인들의 역할이 중요한데 그 외국인들의 역할은 파월 의장의 입에서부터 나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전 세계가 모두 다 여기에 주목을 할 거고요. 내일 혹시나 뜨뜨미지근하게 뭐 큰 반응이 없다면 오케이 thank you, 그걸로 가던 길 우리는 매매하던 거를 다시 적극적으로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어떻게 나올지 모르는 거니까요. 결과를 보고. 최소한 별 반응이 없네 요러면 돼요. 폭등이면 뭐 폭등에 맞춰서 가진 종목들이 올라갈 수 있는 거니까 뭐 그거는 뭐 더 말할 것도 없겠죠. 요런 상태가 되고, 만약에 이제 폭락으로 가면서 급락으로 가면서 조정 파동을 보이게 되는 코스로 간다. 나스닥도 그렇고 우리 증시도 그렇고 옵션 만기를 또 앞두고 있으니까 분명히 그럴 수 있단 말이죠. 그렇게 되면은 다음 CPI 때까지는 조금 조정을 겪어야 될지도 모릅니다. 최소한 CPI 결과를 확인하기 전까지는요. 뭐 어쨌든 이제 물가와 금리를 분석을 해서 제가 시장의 미래에 어떤 움직임을 취할 가능성이 높은지에 대해서는 제가 이번 주 중에 영상을 다시 올려드린다고 했잖아요. 그거는 이제 오늘 지나서 옵션 만기 지나서 아마 하게 될 것 같고, 그거는 그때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오늘은 요 정도, 요게 좀 중요해서 그냥 요거 말씀드리려고 했던 거고요. 그리고 지금 어제 일시적으로 코스피 200 현물이 일시적으로 선물, 3월 선물보다 살짝 높아지는 구간이 있었습니다.
히읗 히읗.
종가에. 이렇게 된 구간이 살짝 발생했었어요. 6월 선물. 즉 현물보다 3월 선물이 더 낮아진 backwardation basis가 마이너스인 구간이 어제 종가에 잠깐 있었어요. 그거는 일시적인 현상입니다. 그냥 종가가 나왔는데 그 종가 이후 거래되는 15분간, 선물이 거래되는 15분간 선물이 어제 쭈르륵 떨어졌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그걸 크게 염두에 두실 필요 없습니다. 오늘 그 이어서 막 폭락을 시켰다면, 연속 하락을 시켰다면 환율도 올라갔겠다. 외국인들이 뺄 수도 있었거든요. 그렇다면 문제가 될 수 있었습니다만 바로 당일에 돌려놨기 때문에 얘 가지고 큰 걱정을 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어제 방송에서 제가 언급을 해드렸기 때문에 카톡방하고. 자, 그래서 현물과 3월 선물, 6월 선물이 나란히 이런 가격 구조를 취한다면 차트로 봤을 때는 이평선이 정배열된 느낌을 보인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정상적으로. 문제가 딱히 없을 것 같아요. 사실 요게 범위가 좀 더 커졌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이거보다 더 많이 차이가 난다면 요렇게 막 표현하기도 하잖아요. 좀 더 서로 간의 차이가 좀 커졌으면 좋겠지만 아직은 그 정도까지 반응은 나오진 않고 있습니다. 적정 basis보다, 이론 basis보다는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어요. 하여튼 요런 것들은 이제 제가 이론적으로 말씀드리는 거는 알면 좋고요. 반복하면 아시게 될 거고, 제 방송 반복하고 제 카톡방에 계시면 계속 반복적으로 확인하게 되는 거니까 아시게 될 거고, 설령 모른다고 해도 여기에 맞춰서 전략을, 주식 매매 전략은 제가 짜서 카톡방에 매수 매도 진입 타점과 최종 매도까지 책임지고 봐드리는 거니까, 이미 매수 나간 건 매도까지 끝까지 봐드리는 거니까 그거는 제가 알아서 고민할 문제입니다. 고민은 제가 대신해 드리는 거고요. 여러분들은 정회원방에 계신 분들은 고민을 하지 마시고 그냥 현재 업무 본업 열심히 하시고요. 제 본업이 이거니까, 그죠? 서로 본업이 다르니까 본업 열심히 하시고 제가 대신에 그런 것들을 해드리는 사람이라고 생각하시고 편안하게 계셔도 될 것 같습니다. 종목에는 악재가 생길 수도 있고 그렇죠. 그러면 거기에 따른 고민도 다 제가 하는 거예요. 네. 대신에 지켜줬을 때 비중 지키고 지켜줬을 때 해결할 문제, 할 수 있는 문제입니다. 그리고 시장의 흐름에 따라 약세장보다 강세장이 저는 한 3, 4배 정도 더 펌핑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 시작될 단계죠. 예. 지금 들어오시면은 아직은 전 시작도 안 했어요. 예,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지금은 사실 고의적으로 저점 구간에 있는 기회를 활용하려는 시기이기 때문에 사실 지금은 사실 뭐 딱히 폭발을 하지는 않고 있잖아요. 한번 난리가 나면은 뭐 상한가가 심심치 않게 계속 볼 수 있는 정도로 항상 역할을 해드리니까 그거는 그 시기가 되면은 알게 되실 겁니다. 고의적으로 그런 매매를 할 때 아시게 될 거예요. 자, 하여튼 정회원방 카톡방에 입장하고 싶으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뭐 의견 정보 의견 공유방, 준회원방, 공부방에 들어오셔서 그래도 같이 한번 체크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연락 주시면 됩니다. 010-8719-2757로 주시면 되고요. 오픈카톡, 유튜브 오픈카톡에 박중사 검색하시면 나올 거고요. 주식 박중사 검색하시면 나올 거고요. 유튜브 댓글에도 올려져 있습니다. 주소가. 자, 오늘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 많으셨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그 다음에 뭐 댓글도 환영하고요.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내일 아침 8시 반에 아프리카TV 혹은 유튜브 라이브 방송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생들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